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10절에서 12절까지 말씀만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아멘. 고린도전서 들어가기 전에 고린도전서가 어떤 편지인지 잠깐 설명합니다. 고린도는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목회를 했던 지역입니다. 고린도는 유명한 상업도시이며 항구도시였는데 음란하고 타락한 도시로 유명했기에 바울이 목회를 할 때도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때는 에베소에서 목회를 할 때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듣고 바울이 그 문제에 대한 지침을 주기 위해 기록한 것이 바로 고린도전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는 교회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많은 문제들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바로 교회 내의 분쟁과 분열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는 4개의 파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세운 바울을 지지하는 교인들과 성경에 해박하고 언변에 능한 아볼로를 지지하는 교인들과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지지하는 교인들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지지하는 교인들입니다. 이들 4개의 파당이 교회 내에서 계속해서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로 인해 고린도 교회가 싸우느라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이런 분열은 오늘날 교회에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교회 내에도 파당을 지어서 세력을 형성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담임 목사님을 지지하는 교인들과 반대하는 교인들 간의 다툼이죠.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도 당회나 권사회 내에서 서로 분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로님들과 젊은 안수 집사님들 간의 다툼도 있죠.
심지어 큰 교회는 부교역자들 간에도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열과 갈등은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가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첫째, 마귀가 역사합니다. 서로가 미워하고 비방하는 곳에 마귀가 항상 역사합니다. 마귀는 항상 이간질해서 다투게 하죠. 오해를 자꾸 만듭니다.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끊이지 않는 이유도 이런 마귀의 역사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교회가 무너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 문제는 바로 교회가 깨지는 거죠. 마귀가 역사하면 교회가 깨집니다. 그리고 교인들 간의 분열의 결과는 결국 교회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분열이 길어지면 함께 도저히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지경으로까지 나갑니다. 그러면 결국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만 모이게 되는데 그것이 교회 분열이죠. 이런 분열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특히 외국에 있는 이민교회에서 이런 분열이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보면 이민교회는 5년에 한 번 정도 교회가 분열이 된다고 합니다. 그만큼 다투는 교회가 많다는 거죠. 셋째, 교회가 더 이상 교회의 역할을 못합니다. 교회는 복음을 전하는 곳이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교회에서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하게 되는 곳입니다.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나누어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게 바로 교회죠. 하지만 갈등이 있게 되면 계속해서 다투기만 합니다. 여당과 야당이 진영 논리에 빠져서 무조건 자신들의 이념이 옳다고 다투듯이 교회도 내 편의 사람들의 말만을 지지하고 상대편은 무조건 반대합니다. 옳아도 반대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 교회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다투기만 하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울은 이에 대해서 세 가지 방향을 제시합니다. 10절입니다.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 바울이 말하는 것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입니다. 바울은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같은이죠. 오늘 본문 10절에서는 같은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보다 같아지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특히 같은 말을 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과 뜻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에 같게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말은 그래도 조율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말은 우리 마음과 뜻이나 생각에서 나오죠. 우리가 마음에 품은 것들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뜻한 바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을 하려고 애쓰다 보면 우리들의 마음과 뜻도 같아집니다. 그러니 같은 말을 하려고 정말 애를 많이 써야 합니다. 교회 내에 다툼이 있다면 먼저 말을 맞춰야 합니다. 서로 다른 의견들이 같아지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내 의견만을 주장할 게 아니라 서로가 조금씩 양보해서 가장 합당한 의견으로 조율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말을 하게 해야 하고 그러한 결과를 나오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마음과 뜻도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부부간의 갈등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주장만을 내세우면 결코 다툼이 끝이 나지 않죠. 서로가 반드시 양보를 해서 같은 말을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자, 중요한 것은 반드시 내가 양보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거죠. 서로가 양보를 해서 말이 같아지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과 뜻도 합쳐질 수 있습니다. 분쟁이 있을 때, 다툼이 있을 때 오늘 바울이 말한 것을 기억하십시오. 같은 말과 같은 마음과 같은 뜻입니다. 이를 위해 같은 말을 하기 위해 더 애써야 합니다. 그럴 때 마음과 뜻도 같아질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과 뜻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느 누구와도 다투지 않고 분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